여러분 반갑습니다. 퍼펙트코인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보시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요. 어제 추천해드린 스택스 코인은 추가적인 펌핑이 단기적으로 나올 수 있으니 지속 체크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반등이 나오곤 있지만 여전히 불안하기 때문에 매매 관점은 비중 짧게 진입하시고 조정으로 인한 하락이 나올 시 추가적으로 평단을 낮춰 모아가는 방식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추석 전후로 단기 펌핑 예상하는 코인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실시간 대응이 가능하게끔 신속하고 빠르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말씀 안 드리고 종목부터 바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현 시간 9월 15일 11시 23분이고요. 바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디블록이라는 코인이고요. 매수가부터 목표가, 손절가 라인 다 잡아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메디블록 코인은요, 블록체인 기반 의료정보 통합 플랫폼으로 메디블록과 연계된 여러 기관에서 의료비, 보험비 등등 여러가지 비용을 청구할 수 있고 메디블록 코인을 지불수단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 시대를 맞아 사회가 비대면 헬스케어 플랫폼에서 관심을 가지면서 메디가 블록체인 의료 플랫폼에서 위쪽에 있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봅니다. 핵심 포인트는 상용화가 된다면 대폭등이 가능한 코인이라는 것인데, 아직 개인 의료정보 매매가 법적으로 허용되지 않았기 때문에 추후 허용되면서 비트코인마저도 우상향하게 된다면 어디까지 갈지 모르는 코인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행히 개발자의 스펙과 삼성 서울병원, 세브란스 병원 등등 여러 유명 병원들이 파트너사로 있어서 한국 코인 중 근본 김치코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번 비트 하락으로 인해 어느 정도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90원대 라인을 지켜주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차트 보시면 4월부터 이어져 오던 장기 하락이 지난 6월 말에 드디어 종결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6월 말과 8월 초에 강한 거래량을 동반한 장대 양봉 이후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9월 역시나 한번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을 보였으나 어느 정도 악성 매물을 소화하는 모습을 보였으며, 아쉽게도 9월 7일 비트 하락으로 인해 어느 정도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90원대 라인을 지켜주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단기적으로 한번 펌핑이 예상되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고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 관점대로 현구간 진입이 가능하다고 판단이 되고요. 밀리더라도 크게 밀리지 않는 자리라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메디블록 현재 코인 가격은요, 89.4원에 지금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90원 이하까지는 매수가 넉넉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차 목표가 5% 돌파 시 반절 매도 추천해 드리겠고요. 2차 목표가 10% 돌파 시 전량 매도 추천입니다. 손절 라인은요, 타이트하게 80원 부근 라인으로 추천해 드릴 테니 자율적으로 대응해 주시면 되겠고요. 또한 예상보다 더 깊은 하락이 나올 수 있는 만큼 분할 매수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만큼 대응 안 되시는 분들은 눈으로만 체크해 주시고, 여기에 대한 자세한 타겟가 및 대응 방법 원하시는 분들은 하단 댓글을 클릭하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 클릭 후에 정보 입력하시고 제출하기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또한 9월 추석 이후에 역대급 폭등 예상하는 종목 또한 준비가 되어 있으니 링크 클릭 후에 정보 입력하시고 제출하기 눌러주시는 분들은 순차적으로 진입 가능하게끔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